길잡이가 어디 어디에 무슨 무슨 쓰레기가 어떻게 많다, 이걸 딱 쓰는 거예요. 자, 모둠별로 쓰레기 봉투 하나씩 나눠드릴 거예요. 아니, 우주는 엄청 잘 알고 있네. 자, 이리 와요, 여러분. 이 소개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의논해서 적은 지금 보여지는 내용을 적습니다. 아주 좋은 사례를. 자, 다니면서 여러분 쓰레기나 뭐 이런 게 있는지 없는지 잘 봐요. 얘는 하수구일까? 비가 막 많이 왔을 때 쓰레기를 많이 여기 이제 막 이렇게 뚜껑을 덮어놓거나 나뭇잎이나 이런 걸로 이렇게 물이 못 빠지니까. 만약 비가 온다, 이렇게 모인다, 어디로 갈까요? 소개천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. 인도가 따로 없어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오른쪽으로 붙어서, 자, 가서 고압유형 슈퍼가 잘 관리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이 본 것을 적습니다. 시간 관계상 유행하지 봉투 들고 있는 사람은 이 밭에 대해서 본 것을 한번 의논해서 적어봐요. 적은 거 다시 한번 확인해봐요. 이거는 무슨 구멍일까요? 빗물이 빠지는 그런 구멍이에요. 쓰레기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면 산 무너져요. 산 무너져요. 자, 모둠에서 자, 지도 표시 다 했나요? 이 내용을 확인해서 적어봐요. 산만 다 들어가가지고. 아, 이거 사진 찍고 내용 정리합시다. 오수라고 되어 있죠? 그럼 오수와 우수가 어떤 통로로 다니는지. 10번. 구멍 있는 얘는 뭐예요? 빗물이 들어가는 곳인데 여기는 구멍이 막혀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되죠? 기록합니다. 안 되어 있죠? 여러분들이 다닐 수 있는 인도가 확보되어 있을까? 안 되어 있을까? 안 되어 있죠?
이렇게 마을을 한번 쭉 살피면서 우리가 돌아보는 경험들이 많지 않아. 그쵸? 어땠어요? 복잡했어요. 그죠?
차가 많았어요.
또 더러웠어요. 또
차가 많았어요. 야, 내 말 왜 따라?
차가 많았어요. 또 우리가 인도가 딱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걷기 힘들고 위험했었죠.
마지막에 안전하시고 차들이 많고 쓰레기가 많고.
정리당 5점 한번 생각해서.